을미년 들어 처음 열린 제이백사십육 회 임시회에서 다시 한번 새해 인사를 올리면서 이천십오 년도에는 우리 구가 더욱 발전하고 국민 모두가 두루 편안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올해도 작년에 이어 계속되는 경기 침체와 실업 문제 등 서민들의 걱정과 불안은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긍정적인 생각으로 오늘의 위기를 기회로 삼아 내일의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각자의 책임을 다하고 지혜를 함께 모아야 할 때입니다. 국민에게 보다 활기찬 희망을 주기 위해 구의회와 집행부도 서로 힘을 보태고 상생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야 할 때입니다. 종로구가 문화, 환경, 청렴 등 각 분야에서 계속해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모든 노력을 다해준 구청장님과 천이백여 종로가족 덕분이라고 생각하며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의장에서는 보시다시피 의원들과 구청 간부님들께서 전부 한복을 입고 의회에 참석하셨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은 가장 세계적이라 말처럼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종로구 이미지에도 고유 멋과 기품이 그대로 살아있는 한복은 그야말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모두 한복을 갖춰 입은 것은 설날을 앞두고 열린 의회 첫 임시라는 상징적인 의미 외에도 종로구가 전통, 전통이 살아 숨쉬는 문화도시로서 더욱 눈부시게 발전할 수 있도록 의회가 앞장서겠다는 다부진 결심과 열정을 국민 여러분께 전해드리기 위함입니다. 의회, 시 의원들의 한복 입기뿐 아니라 우리 구의회가 계획하고 있는 다양한 사업들을 통해 국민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의회로서 감동을 주는 의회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을 계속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전국 지방자치 실시 이십 년을 맞이해 난데없는 기초지방자치 후퇴라는 거센 폭풍에 휩싸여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정부가 발표한 지방자치 발전 종합계획이 바로 태풍의 눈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권한 확대라는 명목 아래 서울시와 육 대 광역시의 기초의회를 폐지하고 구청장과 군수를 임명제로 바꾸면서 과세 권한을 없애는 것이 주요 내용이며, 이 계획의 구체적인 시행 방안을 이월 말까지 확정토록 되어 있어 기초의회와 자치단체의 많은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지방의 균형발전과 분권 확대를 추진해야 할 정부가 오히려 지방자치제도를 뿌리, 뿌리를 뒤흔드는 반시대적인 발상으로 뒷걸음질을 치면서 소통 부재는 물론 탁상행정의 심각한 오류를 고스란히 드러낸 모습에 유감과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핵심적인 지방자치제도 개편은 중앙정부가 경제적으로 주도할 것이 아니라 지방정부와 지방의회 또 주민과의 소통과 협의를 통해 주민의 의사에 따라 종합계획을 철저히 또는 전면 수정해야 할 것이며, 우리 구에서도 주민들의 의견을 한데 모아 반대의 뜻을 관철시키는 데 동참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이번 임시회에서 안건심사위회 집행부에서 금년도에 추진할 주요 사업계획에 대해 보고를 받게 됩니다. 의원님들께서는 복지 혜택과 지역사업을 통해 주민에게 이익이 되돌려주는 실효성 있는 사업으로 차질 없이 추진되고, 주민과 현장에서 접한 의견들을 시책에 적극 반영할 수 있도록 검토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집행부 역시 의회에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지적해온 사항이나 의회의 지원이 필요한 사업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자료를 제시하고 집행부의 확실한 의지가 담긴 대책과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해빙기를 대비해 각종 시설물과 공사장에 대한 철저한 점검 등 안전관리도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 주시고, 명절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따뜻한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개회사를 마치고자 합니다. 언론사 여러분, 관계공무원 여러분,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